예, 씨이오 초대석 시간입니다. 오늘 씨이오 초대석 시간에는 그 최근 스포츠와 그 레저에 관한 관심이 폭발하고 있는데요. 그러다 보니 기능성 의류가 아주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이 기능성 의류와 관련된 어, 스포츠 브랜드 스켈리도 어, 윤진혁 대표를 모셔서 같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.
네.
예, 반갑습니다. 예, 스켈리도가 갑옷이다 뭐 이런 얘기를 저도 들었는데요.
예.
우선 기능성 의류 브랜드인데 웨어가 아니라 기어다, 어, 예, 의류가 아니라 장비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어떤 얘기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.
예. 예. 예, 제가 미국의 스포츠 마케팅을 공부하고 한국에 돌아와서 처음 찾아간 곳이 그 아이스하키장이었습니다.
예. 예.
근데 그때 하키 선수들이 하키 연습을 하면서 이렇게 추위에 떨고 있는 모습을 제가 보고요.
어, 그렇군요.
어, 선수들이 안에 어떤 옷을 입었나 궁금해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안에 면으로 된 내의를 입고 있더라고요.
예. 아, 면내이.
아, 그래서 이 선수들이 경기력 향상을 도울 수 있는 안에 입는 갑옷 같은 옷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음. 제가 스켈리도 사우, 사우루스라는 갑옷 공룡을 형상화해서 저희 로고도 만들고 스켈리도라는 이런 브랜드를 처음 런칭을 하게 됩니다.
음. 예.
왜 갑옷 같은 옷이 기어냐면 선수들이 이렇게 가끔 이제 원정을 갈 때 되면 장비를 다들 이렇게 꼼꼼하게 챙기는데요.
그렇죠.
가끔씩 저희한테 전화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음. 장비들을 다 챙겼는데 스켈리도 기능성 웨어, 컴프레션 웨어라고 그러는데 이 장비를 자기가 집에다 놔두고 왔다고 주말에 좀 갖다 달라고 하는 경우도 저희가 많이 본, 본 적이 있는데 이 선수들한테 있어서는 경기력 향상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음.
음. 예. 예. 예.
저희 옷이 단순한 이렇게 웨어가 아니라 이 기어, 장비 역할을 수행하는 그런 옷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.
예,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런 선수들을 통해서 웨어가 아니는 기어라는 개념을 또 이렇게 한번 연결을 시켜서 좋은 또 컨셉을 만들어내신 셈이 되는데, 그 사실 최근에는 조금씩 일반화되고 있지만 그때는 뭐 전혀 뭐 개념도 없었을 것 같습니다.
예.
어땠습니까? 처음 시작하실 때는.
예, 기능성 웨어라는 단어가 생기기 전부터 저희는 스켈리도라는 브랜드를 런칭을 해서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.
음, 예.
처음 저희가 이천오 년도에 어, 프로야구단 팔 개 구단 중에 칠 개 구단을 저희가 이렇게 공식 공급업체로 선정되는 저, 정말 획기적인 일을 했지만 막상 그 옷을 갖고 판로를 개척하기가 좀 쉽지 않았습니다.
음, 그렇군요. 어, 예.
그래서 처음 찾아간 곳이 어, 신세계 닷컴이었는데 온라인 쪽에서 영업을 하기 위해서 갔었는데 아, 온라인에서도 이 제품이 스포츠웨어인지 아웃도어인지 이 자전거복인지 뭐 수영복인지 잘 모를 정도로 음.
음, 어,
개념이 없던 이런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때 만든, 고민해서 만든 그 단어가 기능성 의류입니다.
예. 예.
그 기능성 의류를 갖고 저희가 최초로 이제 닷컴에서 영업을 하면서 그게 지금은 하나의 대명사처럼 음. 쓰이는 시초가 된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
예.
아웃도어도 아니다.
<laughs>
아, 그야말로 기능성 의류다라고 하는 컨셉을 만드시면서 동시에 제품이 또 같이 연결이 되고 있는 모습 아주 그 인상 깊은데요. 그 앞으로 이제 그 기술력 뭐 계속 발전을 시키셔야 되겠지만 스켈리도가 가진 어떤 차별성이나 기술력 어떤 게 있는지 좀 소개해 주시죠.
예, 저희 기술의 원천은 컴프레션 웨어라고 부르, 부르고 있습니다.
예, 컴프레션 웨어.
몸에 밀착하는 압박형 의류라고 일명 칭하고 있는데요.
예,
몸에 압박을 주다 보니까는 땀 배출을 아주 원활하게 도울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
그렇죠.
그래서 체온 조절을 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고요.
음,
근육 위에 또 하나의 근육을 살포시 얹은 근육의 흔들림조차도 방지할 수 있는 wrapping 기술을 저희들이 갖고 있습니다.
어, 예,
이런 원천 기술을 통해서 저희들이 다양한 이런 후가공 기술들을 개발해서 요즘 같은 때는 진드기가 예방할 때는 저희가 진드기를 퇴치할 수 있는 이런 anti-bug 제품들을 또 출시를 하고요. 또 겨울철에는 땀을 열 에너지로 바꿀 수 있는 이런 어, 발열 가공 제품들을 또 개발하고 있습니다.
음, 예,
이런 다양한 <laughs> 기술들이 저희, 저희 기술의 모토입니다.
예, 예, 땀도 처리하고 또 발열도 시켜주고 또 눈비에도 견딜 수 있게 해주고 뭐 차별화된 부분이 아주 그 다양하다고 볼 수 있는데 최근에는 또 그 남수단의 그 유년 스포츠, 유소년 스포츠에 또 어떤 관심을 가지시고 또 두 명의 학생들을 좀 또 지원을 해주고 계시다 그러는데 어떤 내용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.
예. 예. 예, 저희가 한 십 년 전에 아프리카 선수들하고 이렇게 축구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선수들의 이 피지컬이 상당히 탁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예, 예,
어, 그 선수들을 보면서 제가 이 어린 친구들을 좀 데려다가 잘 키워서 그 코트와 디보르의 그 드록바 같은 유명한 선수를 만들어서 이, 이런 친구들이 아프리카에 가서 병원도 짓고 뭐 백신도 만드는 이런 선수를 한번 막연하게 만들어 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작년에 임흥세 선교사님이라는 분의 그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.
음, 음, 그렇죠. 예, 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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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분이 남수단 국가대표 축구 감독이면서 아이오씨 위원장이면서 음.
음,
내전과 이 전쟁에 지금 힘든 남수단의 축구공 하나로 꿈과 희망을 전, 전하는 그 전도사님이라는 그 기사를 보면서 한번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정말 만났습니다.
음, 그렇죠. 예, 음, 예,
그 만나서 한 십 분 만에 같이 한번 해보자라는 제안을 받고 저희가 일 년에 걸쳐서 이제 여러 가지 비자 수속 문제가 좀 많았는데 그런 걸 다 처리하고 요번 구월 달에 우리 남수단 십칠 세 소년들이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습니다.
어, 그렇군요. 예, 예,
뭐 한국에 올 때는 저희 나라에서는 조용했지만 남수단에서는 지금 대단했습니다.
음,
공영방송이나 신문에 이렇게 내전과 이렇게 전쟁으로 피폐한 나라에서 이 동양의 작은 나라에서 이렇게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후원도 해주고 또 특히 축구 선수로서 또 이렇게 키워주는 그게 하나의 큰 이슈가 됐는데 저희들도 그런 자긍, 자긍심을 갖고 저뿐만 아니라 또 저와 함께하는 우리 재단의 이사님들이 또 많이 계시고 주위에 또 도와주는 많은 분들께 뭐 그분들과 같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
음, 음, 그렇죠. 음, 축구 선수. 음, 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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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군요. 이 사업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제 어떤 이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스토리를 개발하고, 예, 그 스토리를 통해서 새로운 컨셉을 만드는 이런 그 선순환의 구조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아주 그러한 부분에 굉장히 탁월한 어떤 그런 부분을 보여주고 계신 것 같은데 앞으로 계획은 어떠신지 좀 간단히 소개해 주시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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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제가 얼마 전에 기사를 본 것 중에 한국 브랜드들이 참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들에 그 밀려서 영향력을 많이 상실하고 있다는 그런 기사를 보고 참 안타깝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아, 예. 예, 예.
우리나라 섬유 기술과 이 봉제 기술은 최고, 최고입니다.
그렇죠.
그리고 뭐 아이티 기술 또한 세계 최고인데 그런 좋은 인프라를 갖고도 이렇게 국내 이렇게 스포츠 브랜드가 이렇게 글로벌하게 나가지 못하는 게 좀 아쉽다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바람이 있다면 이런 인프라들을 통해서 뭐 세계 최고의 기능성 웨어를 만드는 그런 회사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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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기능성 웨어. 예, 기능성 웨어라는 컨셉에 스토리를 더하고 거기에 기술력과 차별성을 더한 많은 노력을 통해서 새로운 영역을 개척해, 개척해가는 모습이 참 인상적입니다. 오늘 스켈리도 윤진혁 대표 모시고 얘기 나눠봤습니다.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